여러분이 꿈꾸는 노후의 모습은 어떤가요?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며 여행을 즐기는 멋진 모습? 아니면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풍족하게 생활하는 모습일까요? 그러나 이런 멋진 노후를 꿈꾼다 하더라도 그에 걸맞는 노후 자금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 꿈은 현실이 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앞두고 있지만 실제로 은퇴 후 필요한 자금을 얼마나 준비해야 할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에 대해 막연한 불안감을 갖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의 노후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을까요? 1. 노후 생활비 현실은 얼마가 필요할까? 많은 사람들이 노후 자금이 얼마나 필요할까? 라는 질문을 던지지만 그 답은 의외로 복잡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자금은 개인의 생활 방식, 건강 상태, 경제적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노후 생활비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1. 최소 생활비 월 200만 원. 최소 생활비는 노후에 꼭 필요한 지출만을 고려한 생활비입니다. 여기에는 주거비, 식비, 공과금, 교통비 등이 포함되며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의 금액입니다. 그러나 이 금액만으로는 병원비나 취미생활, 여행 등의 여유로운 활동을 즐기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2. 여유로운 생활비 월 300만 원. 여유로운 생활비는 최소 생활비에 추가적으로 여행, 취미생활, 외식, 문화활동 등을 즐길 수 있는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수준의 금액입니다. 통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가족들과 여행을 다니며 보다 풍요로운 삶을 원합니다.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최소 생활비에 약 100만 원의 추가적인 금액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3. 질병, 간병비 고려 월 500만 원. 노년기에는 질병이나 건강 문제로 인한 의료비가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병에 걸리거나 간병이 필요한 경우 그에 따른 간병비, 병원비 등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60세 이후의 사람들은 만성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며 이로 인한 의료비 지출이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 대비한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옆집 김씨 아저씨의 이야기. 노후 자금 부족의 현실. 옆집에 사는 김씨 아저씨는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는 30년 넘게 한 직장에서 근무하며 꾸준히 저축해왔고 국민연금과 퇴직연금도 충실히 납입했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모아둔 자금과 연금으로 충분히 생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퇴직을 앞두고 다시 계산해보니 현실은 달랐습니다. 김씨 아저씨가 예상한 은퇴 생활비는 월 300만 원이었지만 그가 마련한 노후 자금은 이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김 씨는 자녀의 대학 등록금과 결혼 자금으로 저축한 돈을 사용했고 집도 노후에 수리할 곳이 많아 예기치 않은 수리 비용이 계속 들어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후를 대비해 가입한 보험이 있었지만 그로 인한 매달 납입금도 상당히 부담스러웠습니다. 결국 그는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꿈꾸었지만 현실적인 자금 부족으로 인해 은퇴 후의 생활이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3. 노후 자금 마련을 위한 5가지 방법. 1. 3층 연금 활용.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노후 자금 마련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3층 연금입니다. 이 세 가지 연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노후 생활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보장해주는 연금으로 기본적인 생활비를 충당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국민연금만으로는 여유로운 노후 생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퇴직할 때 받는 일시금이 아닌 노후 생활비로 매월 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달 일정한 금액을 받는 퇴직연금은 노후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보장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개인연금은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을 보완하는 제3의 연금입니다. 개인적으로 적립하는 만큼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추가적으로 마련할 수 있습니다. 2. 주택농지연금. 부동산을 활용한 연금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주택연금을 통해 주택의 가치를 연금으로 전환하여 매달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득이 부족한 은퇴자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농지를 보유하고 있다면 농지연금을 통해 비슷한 방식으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3. 투자. 장기 투자와 분산 투자. 노후 자금 마련을 위해서는 장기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투자는 위험을 분산시켜 다양한 자산에 나누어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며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위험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4. 절약 및 지출 관리. 노후 준비를 위해서는 현재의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특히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사용하지 않는 구독 서비스나 소비 습관을 체크해보고 그에 따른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계부를 작성하여 매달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정확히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전문가의 도움받기. 재무설계사. 노후 자금 마련에 대해 혼자 고민하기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재무설계사는 개인의 자산과 지출 상황에 맞는 노후 자금 마련 전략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또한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어떻게 분산 투자할지, 어떤 연금 상품을 선택할지 등에 대한 조언을 받을 수 있어 보다 효율적인 노후 준비가 가능합니다. 4. 노후 생활의 질을 높이기 위한 비용과 계획. 은퇴 후에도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다양한 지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요한 비용을 현실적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1. 여행. 많은 이들이 은퇴 후 가장 하고 싶은 일로 여행을 꼽습니다. 국내 여행, 해외 여행 등 다양한 여행 계획을 세우고 이를 위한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행의 빈도와 기간에 따라 필요한 자금이 달라질 수 있으니 구체적으로 계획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취미생활. 취미생활은 은퇴 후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예를 들어 골프, 등산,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기기 위해서는 관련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취미에 따라 장비 구입, 강습 비용 등이 들어갈 수 있으니 미리 그에 맞는 자금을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3. 외식 및 문화생활. 은퇴 후에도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외식을 하거나 공연, 영화 등을 즐기는 문화생활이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외식 및 문화생활에 드는 비용도 노후 생활비에 포함하여 계획해야 합니다. 5. 노후 자금 마련을 위한 핵심 전략. 노후 자금을 효과적으로 마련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투자, 분산 투자, 전문가의 조언 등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장기 투자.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복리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전부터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에 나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산 투자. 모든 자산을 한 곳에 투자하는 것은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문가 활용. 노후 자금 마련에 대한 조언을 얻고 싶다면 재무 설계사와 상담을 통해 맞춤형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효율적으로 마련할 수 있습니다. 6. 결론. 노후 자금, 지금부터 준비하자. 노후는 우리 삶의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새로운 시작을 더욱 풍요롭게 보내기 위해서는 충분한 노후 자금이 필요합니다. 막연한 불안감으로 그저 고민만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은퇴 이후에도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싶다면 현재의 소비 습관을 개선하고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며 연금 제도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의 작은 준비가 미래의 당신에게 큰 행복을 안겨줄 것입니다.
노후 자금 지금부터 준비하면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립니다. 이러한 내용은 시청자들에게 노후 자금 마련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구체적인 전략과 사례를 통해 이해를 돕는 유용한 정보로 구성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의 준비가 미래의 노후를 풍요롭게 만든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 안 남기면 혼자 쓸쓸히 늙어감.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